자, 자, 중앙대 킥으로 자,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중앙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후반전에는 어떤 양상을 보일지 기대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기로는 어, 부산 팀 선수들도 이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셨어요.
네, 지금 정말 응원 열기가 뜨거울 정도로 중앙대학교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어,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차차 미식축구가 발전해 나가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중앙대 킥 찼습니다.
킥.
네, 역시
어, 볼 길어요, 볼 길어요.
좋은 킥을 보여줬어요. 자, 패스입니다.
패스. 아, 아깝습니다.
예, 길었어요. 중앙대 지금까지 패스 성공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도.
그렇죠. 오늘 터치다운도 뭐 사실상 패스가 계속 만들어냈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어, 중앙대학교 아까 터치다운 취소 됐던 것도 패스 작전이었죠.
예.
아, 성균관대학교 잘 막아냅니다.
성균관대 칠십일 번. 예, 멋있는 태클로. 예, 굉장히 backyard를 굉장히 많이 줬어요.
또 성균관대학교의 장점, 파워.
예. 예. 자, 칠십일 번 D라인 엄청난 푸시로 아, 또 한 번 그래도 이렇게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인데요.
중앙대학교는 어떻게 이 위기를 만회할 것인지. Third and long.
예, 아마 패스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third and long에서 중앙대. 아, 패스가 아니에요.
자, last and long의 중앙대
중앙대가
punt를 찰까요?
여기서 gamble gamble을 하네요.
예, gamble이네요. 예.
Last and long gamble 합니다. 중앙대.
Last and long에서 punt를 안 차고 작전을 감행하는 중앙대. 과연 패스, 패스, 패스.
갑니다, 갑니다. 길어요, 길어요. 잡아냈어요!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아냈어요! 중앙대학교 잡아냈어요!
이십팔 번 잡았습니다. gamble에 성공하는, gamble에 성공하는 중앙대.
이십팔 번 김영민!
와, 이곳의 분위기 거의 월드컵을 방불케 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 모두 지금 다 소름이 돋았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지금 성균관대, 아, 중앙대 쪽으로 기울었는데.
아, 중앙대학교. 예, 주, 성, 중앙대학교 이십팔 번 정말 엄청납니다.
예. 와, 어, 감탄이 나오네요. 자, 자, 다시 이십팔 번. End run, end run, end run 나갑니다.
이십팔 번이요, 이십팔 번이요, 이십팔 번이요, 이십팔 번이요, 이십팔 번! 아!
아,
거의 지금 관객석은 이십팔 번 이름을 호명하고 있어요.
예. 거의 뭐 슈퍼스타네요. 아, 근데 십이 번 선수가 또 lead block을 굉장히 잘해줬어요. 아, 아, 그 lead block이라기보다 그 stock block을 굉장히 잘해줬어요.
예, 자, 중앙대학교 타임아웃 부릅니다.
지금 경기장 열기가, 예, 이거는 뭐 경기가 이렇게 재밌어도 되는 겁니까?
엄청 뜨겁습니다. 음, 지금 뭐 몇 시죠? 예능 할 시간 아닌가요?
어, 지금 예능 안 보고 우리 미식축, 미식축구, 예, 미식축구 시청해주시는 사십오 분의 그, 예, 예, 인터넷 방송으로 보시고 있는 사십팔 분의, 사십팔 분들, 사십팔 분의 미식축구, 미식축구인 분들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이 경기를 보는 게 더 재밌지 않나. 예, 예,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정말 소름이, 오, 소름이 그냥 돋아버렸네요.
예, 정말 해설하는 저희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지금 십 야드 가량 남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재 성균관대가 처음에 try for point를 성공하지 못한 상태가 십삼 점이잖아요.
예, 육 점 차이에요.
예, 여기서 어, 터치다운을 하면은 십사 대 십삼으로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에요. 또 한번 똑같은 작전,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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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지금, 지금 심판진들 보고 있습니다.
야, 같은 작전으로, 같은 이십팔 번 end run으로 또 한 번.
예.
와, 이거는 뭐 장난이 아닌데요, 지금.
어, 알고도 못 막는 중앙대.
이게 거의, 거의 사면봉이라고, 사면봉이라고 아시는지?
이거는 삼 연속, 아, 삼 연속은 아니지만, 예.
자, 남은 시간 일 분 이십육 초입니다.
일 분 이십육 초 남은 상황. 자, 자, 지금 삼 야드, 터치다운까지 삼 야드를 남겨둔 중앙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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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했습니다. 그래도 중앙대 분위기 정말 좋아요, 지금. 여기서 중앙대가 터치다운하고 try for point를 성공시키면 십사 대 십삼으로 중앙대가 이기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일 분 넘게 가량이 남았기 때문에 어, 그 후에 충분히 성균관대가 터치다운을 찍을 수도 있지만, 자, 중앙대 second and second and inch. 아, flag가 나왔는데, 아, flag가 나왔어요.
어... 아, 예. 예, 관객석에서 야유가 나오고 있는데, 어, 경기 결과는 공평해야 되니까요. 반칙은 잡아야 됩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정정해야 하고 flag로 후퇴해야죠.
예. 어, 근데 어떤 flag였죠?
어, 오야드, 예, false start 같습니다.
아, false start, false start, 예. 어, false start로, 자, second and five. 골라인까지 오 야드. 아! 자, 지금,
성균관대학교 행운이 따라주고 있습니다.
예. 자, 패스에 성공 못하고, 예, 이제 last인가요?
아닙니다. 지금 서드예요. 두 번의 공격했습니다.
아, 이제 서드예요. 아, third and five. 자, 지금 열기가 대단해요. 추위가 다 사라졌어요.
예, 오늘, 오늘 경, 오늘 경기의 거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죠.
예, 방금까지 제가 손을 떨고 있었는데 추워서 갑자기 더워졌어요.
예, 거의 저 지금 수농냉, 아니, 아니, 수족냉증 있는데.
아, 지금 신나신 것 같은, 오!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아니, 아니죠, 아니죠. fumble이 아니에요.
예, 예. Fumble 아닙니다. 휘슬을 불, 불렸어요. 아, 자, 이제 last.
음. Last예요. Last입니다.
지금 진짜, 예, 너무 중요한 순간인데, 와, 너무 떨리는데요?
<clears throat> 예, 어우. 어, 더 떨립니다. 너무 떨려요.
아, 저 선수들을 정말 부럽습니다.
어.
자, last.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아웃이야, 타임아웃.
예, 성균관대 타임아웃.
중앙대 타임아웃 같은데요?
아, 중앙대 타임아웃입니다. 예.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현재 사 쿼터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예. 삼십 초, 삼십 초. 와. 양팀 선수들, 양팀 선수들 다 극도의 긴장 상태일 텐데, 예. 아, 진짜 명경기가 따로 없네요, 오늘.
예, 거의 뭐 올 시즌 서울 지역 최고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중앙대는 이걸 성공시켜야 우승을 하고 성균관대 이걸 막아야 우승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관객석에서는 중대 연호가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 쿼터 삼십 초 남은 상황. Last and one. 중앙대학교 offense입니다.
자, 중앙대 성대, 성대 우승을, 성대 삼 연속 우승을 저지할 수 있을지. 성대는 예, 조용합니다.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이십팔 번!
터치다운! 중앙대학교 이십팔 번 김영민 터치다운!
이십팔 번 터치다운! 이십팔 번 터치다운 성공했습니다.
스코어 십삼 대 십삼.
예, 시작.
트리플 포인트에 중앙대학교가 도전합니다.
예, 지금 자, 여기서 킥을 성공하면 중앙대가 이기는 거죠.
아니죠. 아직 뭐 이제 이십 초가량이 남았는데
예, 물론 이십 초 가량이 나왔지만, 자, 지금 관객석에서 난리가 났어요, 아주. 아,
Flag? 아, 지금 flag가 나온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지금 무슨 flag였죠?
어?
아, ceremony flag가 나왔네요. Ceremony flag.
예, 터치다운 인정이 됐고,
예, 그래서 십삼 대 십삼 킥차입니다.
전 저절로 세레모니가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자, 킥!
아,
안 들어갔어요. 자, 이거는 뭐, 그럼 어떻게 연, 연장으로 가는 건가요?
성균관대 선수들 좋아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 동점이에요.
예, 어, 그래도 성균 입장에서는, 예, 고비를 넘겼어요.
예, 뭐 이거 이거 아니 뭐 끝난 것처럼 나오면 안 됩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자, 그러면, 자, flag가 나와서 현재 터치다운 성공했으나, 어, 제가 보기에는 세레모니로 의한 flag로 보이는데, 그래서 킥을 뒤에 back, backyard를 먹어서 뒤에 좀 뒤에서 찼어요.
십삼 대 십삼.
그래서, 어, 킥이 짧아서 아쉽게 안 들어가는데, 아, 그래 재밌어요 정말. 예, 십삼 대 십삼. 지금 아직 사 쿼터 안 끝났죠?
사 쿼터 이 초가량 남았습니다.
자, 사 쿼터 아직 안 끝났는데, 사 쿼터 아직 안 끝났어요. 성균관대 이번 special team에서 뭐 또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Onside 조심해야 돼요. Onside 조심해야 돼요. 아, 깁니다.
예, 터치백.
터치백.
아, 거기서 flag가 나와버리네요.
이 경기
세레모니로 의한 flag가.
정말 아니 그 터치다운 찍은 심정은 이해하지만
아, 근데 저 상태에서 저였어도 뭐 저절로 세레모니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예, 뭐 룰은 룰이니까, 예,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뭐 본인은 뭐 lineman이시잖아요.
예.
<laughs> 예.
예, 그러죠. 예.
근데 무슨 예.
아니, 뭐 대입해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자, 미식축구. 아, 미식축구 재밌어요.
성균관대학교가 성균관대학교가 이십 초를 남기고 찍을 수 있을지
자, first and ten 성균관대.
봅니다. 패스 길어요. 패스 길어요.
패스. 아, 못 잡았어요.
아,
와. 아, 지금 <laughs> 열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아, 저 진짜 예.
아, 저 이런, 저 이런 경기 처음 봤어요, 진짜.
그럼요. 예, 저 진짜 화장실 가고 싶은데 못 가겠어요.
아, 갔다 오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기 봐야 돼요.
예.
어.
사십, 아, 예, 십 번 선수. 자, 이제 뭐 십 초 가량이 남은 것 같은데.
자, 경기 시간 십이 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예, 십이 초. 자, 아, 성대 또 한 번 어, 패스를 쓰겠죠, 아마? 아, 마지막에 패스를 쓸라나요? 자, 자, 패스, 패스입니다.
오!
아, 못 잡았습니다.
이거는 뭐. 자, 이제 last입니다. 성균관대 last 공격이에요. <clears throat> Last and four.
아, 중앙대. 성균관대와 중앙대와의 결승전. 다시 한번.
오! 이거 중앙대가
자, 중앙대
여기서 필드골 찰 수도 있어요. 중앙대.
오십삼 번에 멋있는, 멋있는 sack.
중앙대 김영민 선수 킥이 좋습니다.
자, 오십삼 번. 오십삼 번에 멋있는 sack. 어, clock이 다 끝났나요?
아, 끝났, 그래, 끝났네요.
예, 연장으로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중앙대 먼저 공격.
아, 아닙니다. 저는 제가 안 하고, 제가 안 하고 있었어요.
자, 이십팔 번 end run 나갑니다. 나갔어. 예, 잡힐 뻔했는데, 잡힐 뻔했는데 빠져나와. 어느 정도 전진했는지, 예, 삼 야드 전진. 자, 경주마라고 이렇게 관객석에서 이제 외치고 있는데요. 아마 이십팔 번 선수를 칭하는 그런 별명이 아닐까. 자, 다시 한번. 자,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정말 경주마가 맞네요. 그러면은 연장전은 이제 이십오 야드부터 이제 각각 팀이 이제 공격 기회를 이십오 야드부터 갖는 건가요? 야. 중앙대 공격이 끝나고도 이제 성대도 이십오 야드 진영에서 아마 공격을 할 것입니다. 자, play action, play action, 패스! 못 잡았어요. 네. 자, 라스트. 자, 패스, 패스 실패. 패스 실패 후 last and three의 중앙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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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st and three. 이십팔 번 다시 한번 end run. 예, 인사이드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갑니다. 자, 골라인 바로 앞에서 자, 뒤에서 경주마라고. 예. 어, 정말 경주마가 정말 경주마네요, 실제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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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치입니다. 인치. 자, first and goal, first and goal. 어, 뭐 터치다운 할 것 같은데요. 예. 뭐 fumble하고 이런 큰 실수가 없, 없는 한 터치다운 할 것 같은데. 자, 다이브. 자, 안 들어갔어요. 그래도 음, 위치는 유지합니다. 예. 아, 어떻게 된 건가요?
터치다운.
아, 터치다운. 터치다운 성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중앙대가 터치다운 성공하고 그 시간 동안 중앙대가 계속 공격을 계속하는 건가요? 주어진 시간 동안? 아, 그럼 다시 중앙대가 그 몇 분인지는 잘 모르시는 거고.
Try for try for.
네, 중앙대 try for point 들어갔습니다. 네, 중앙대 칠 점을 가져갑니다. 자, 다시 한번 중앙대가 공격을 아마 할 것 같은데요.
성대 성대 성대.
아, 성대가 공격하는 건가요? 아, 저는 그, 그 주어진 시간 동안 계속 공격을 하는, 아, 맞네요. 아, 제가 이제,
찍으면 다시 하는 거고 못 찍으면 벌써 끝나는
아, 죄송합니다. 예. 자, 여기서, 자, 사람들, 관객분들이 지금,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성균관대 공격. 자, 성균관대가 여기서, 성균관대가 여기서 칠 점을 얻을 시, 다시 한번 중앙대가 공격을 하고, 성균관대가 여기서 점수를 못 내거나 육 점을 내거나 턴오버를 당할 시 그대로 중앙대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턴오버 당할
자, 십 번. 자, 예, 많이 전진했어요. 예.
예, 가볍게 전진하는 성균관대. 자, second and five. Second and five. 자, 중앙대 디펜스도 굉장히 긴장해야 돼요. 성대 offense도 성대 offense도 역시 긴장을 하고 있겠죠. 예. 자, 두 팀 어떻게 될지. 예, 또 전진에 성공합니다. 자, 일으켜주는 훈훈한 모습. 중앙대 선수가 성균관대 선수를 일으켜주는 훈훈한 모습.
들어가지 않았나?
자,
실패 맞아, 실패 맞아. 십삼 대 십구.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음, 중앙대가 방금 try for point 킥에 시- 예, 킥에 실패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방금 칠 점을 가져간 게 아니고 육 점을 가져간대요. 현재 스코어 십육 대 십구입니다. 십, 아, 십삼 대 십구입니다.
아니죠, 십삼.
현재 스코어 십삼 대 십구. 자, 팔십 번.
저, 저, 저 죄송한, 저, 저기요. 저희 영상 이거 찍고.
자, 중앙대가 어, try for point를 성공을 못했다고 하네요. 예. 자, 긴장되는 순간. Second and eight에 second and eight에 성균관대. 자, dive가 아니고 예. 예, 옵션이었는데 예, 옵션 작전에서 예, 중앙대가 큐비 sack, 큐비 sack에 성공합니다. 자, 아직 아직 서드예요. 성균관대 두 번의 기회가 남아 있어요. 예, 두 팀 선수들 다 아주 이를 악물고 지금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자, 자, 파워. 아, 막았습니다. 예, 중앙대 사십사 번 선수 예, 멋진 태클에 성공하면서 어, 어, flag가 나왔나요? 아, 그리고 그 박상민님 어, 현재 연장전에서 연장전에 들어왔는데 연장전에서는 이제 중앙대가 이, 어, 이십오 야드 진영부터 중앙대가 먼저 공격권을 갖고 터치다운에 성공했습니다. 네, 연장전은 이십오 야드 지점부터 양 팀이 이제 공격을 한 번씩 주고받는 것이 연장전인데 지금 육 점을 가져갔습니다. 중앙대가. 저희 그리고 그 후에 지금 성대가 이제 공격 기회를 지금 받은 거고요. 이십오 야드부터. 예. 음. 어떻게 됐나요? 예?
우승입니다. 중대 우승이에요.
fumble이 fumble 했나요?
Fumble recovery.
Fumble recovery를 중대가 했습니다. 이렇게 돼서 자, 중대가 성대 성대 삼 연속 삼 연속 삼 연속 추계대회 우승을 저지하고 중앙대가 중앙대가 자, 서울시 추계대회 우승에 성공하는 중앙대 모습입니다. 자, 중앙대 대단해요. 중앙대 우승했습니다. 자, 중앙대 우승을 어, 좌명환님 방금은 이제 그 성균관대의 공격에서 성균관대가 이제 fumble을 해서 예, fumble recovery fumble 리, recovery를 하여 어, 공격권을 뺏겨서 바로 이제 연장전이 끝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서 중앙대 중앙대 서울시 추계 미식축구 선수권 대회 승리하였습니다. 중앙대 승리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여기서 저희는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예, 지켜봐주신 지켜, 지켜봐주신 미식축구분들, 미식축구인들 아, 정말 감사하고 또 다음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